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 통합과학 수업 어, 선생님과 함께 어, 같이 공부할 내용을 미리 전체적으로 한번 어, 보면 좋겠습니다. 어, 성취 기준은 다섯 개가 있습니다. 십 통과 공칠 다시 공이 변이와 자연선택에 의한 진화의 원리를 이해하고 항생제나 살충제에 대한 내성세균의 출현을 추론할 수 있다. 십 통과 공칠 다시 공삼 생물 다양성을 생물 다양성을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으로 이해하고 생물 다양성 보존 방안을 토의할 수 있다. 십 통과 공팔 다시 공일 인간을 포함한 생태계의 구성 요소와 더불어 생물과 환경의 상호관계를 이해하고 인류의 생존을 위해 생태계를 보존할 필요성이 있음을 추론할 수 있다. 십 통과 공팔 다시 공이 먹이관계와 생태 피라미드를 중심으로 생태계 평형이 유지되는 과정을 이해하고 환경 변화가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사례를 조사하고 토의할 수 있다. 십 통과 공팔 다시 공삼 엘니뇨 사막화 등과 같은, 어, 등과 같은 현상이 지구 환경과 인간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이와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찾아 토론할 수 있다. 이 여-, 다섯 개의 성취 기준과 관련된, 어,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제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어, 자연 선택과 생물 진화, 요게 이제 첫 번째 성취 기준이고요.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과 보존 방안, 여기 두 번째, 이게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성취 기준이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럼 교과서에는 나오는 내용을 보면, 이렇게 보게 되면, 어, 자연 선택과 생물의 진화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면 다윈의 진화론이 나와요. 기린의 예를 들어서, 어, 이제 변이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자연 선택에 대한 내용, 자연이 선택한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내성 세균에 대한, 어, 탐구 모의 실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같이, 어, 배워보고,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과 보존 방안에 대해서는, 어, 이 생물 다양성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이 세 가지의 개념과 이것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중요성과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과 어떻게 이걸, 이 중요한 것을 보존할 수 있느냐, 이런 방안에 대해서 같이 보고요. 생태계와 환경에 대해서는 이 생태계라고 했을 때 이 생태계 구성 요소가 있어요. 생물적인 요인, 그 다음에 비생물적인 요인이 있는데, 이게 비생물적 요인이라고 하면 이제 환경입니다. 온도, 빛, 물, 태양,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비생물적 요인이 되는 거죠. 생태계 평형과 관련해서 이제 먹이 관계, 예, 이제 먹이 먹고 먹히는 관계가 있잖아요. 먹이, 뭐 그 사슬, 먹이 그물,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생태 피라미드, 그다음에 환경 변화와 생태계에 대한 걸 이제 같이 보고, 마지막으로 지구 환경 변화와 인간 생활인데, 어, 이제 지금 그 기후 위기 관련된 것들, 지구 온난화, 그다음에 엘니뇨와 사막화, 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예, 보도록 할, 하겠습니다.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같이 보겠습니다.